안녕하십니까, 힐링 주신입니다. 아, 오월 중순에 접어들었는데요. 저는 오늘도 맑은 계곡에 와 있습니다. 아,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화창한 날씨입니다. 아, 공기의 질도 비교적 깨끗한 편인데 신록의 계절답게 푸르름으로 온통 물들어 있습니다. 아, 맑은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이 계곡에서 여러분과 함께 힐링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붉은 병꽃입니다. 아, 이 산에는 보니까 산자락에 아, 붉은 병꽃이 이 꽃을 한창 피우고 있습니다. 아, 계곡 옆에서 붉은 병꽃이 아름다운 꽃을 지금 피우고 있습니다. 정말 아, 아름다운 계곡입니다. 또 병꽃나무 뒤쪽으로는 지금 산당귀가 아, 큼직한 게 무리지어 자라고 있고요. 아, 여기는 도깨비 부채입니다. 도깨비 부채도 잎을 굉장히 넓게 벌리는 아주 큰 식물인데요. 커지면은 우산, 거의 우산만한 크기를 자랑하는 이러한 도깨비 부채가 아, 여섯 장의 잎을 넓게 벌리고 아, 지금 두 대가 올라와 있습니다. 산청목도 어, 계곡 옆에 아, 푸른 잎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당귀가 굉장히 많은 계곡입니다. 아, 여기도 참당귀가 지금 아주 굉장히 큼직하게 아, 잎을 벌리고 있고요. 아, 여기는 지금 아주 파릇파릇한 에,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새순은 나물로 아주 좋죠. 약효도 물론 좋지만 향이 아주 좋죠. 에, 참당귀가 새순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자, 계곡물 보세요. 계곡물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계곡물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에, 굽이굽이 아주 에, 멋지게 내리꽂고 있는데요. 아, 바로 요 절벽 위에 에, 참당귀가 커다랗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요 앞에도 참당귀가 에, 큼지막하게 잎을 올렸고요. 어, 이쪽에는 참당귀가 아주 에, 군락을 이뤘습니다. 여기는 참당귀가 에, 군락을 이뤄 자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잎이 에, 크게 벌어져 있어요. 에, 여기도 참당귀가 연하게 잎을 올렸고요. 예, 옆에도 지금 참당귀가 잎을 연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아, 참당귀가 많네요, 여기는. 예, 여기도 참당귀가 자라고 있고요. 저 앞에도 참당귀가 크게 올라와 있습니다. 참당귀가 굉장히 에, 무리를 이뤄 자라고 있습니다. 에, 참당귀 밭입니다, 그냥. 에, 여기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아, 여기에도 이렇게 새순을 올려서 아, 싱싱하게 자라고 있는데, 어, 참당귀가 정말 에, 무리를 이루어 아, 자라고 있는 곳인데요. 이 참당귀는 에, 혈액순환에 굉장히 좋은, 아, 피를 보하고 혈압을 조정해서 피의 흐름을 원만하게 해주는 이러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당귀인데요. 얼굴이 창백하고 가슴이 두근거린데도 아, 이 당귀를 사용하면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아, 또한 장을 활성화하고 변비를 예방해주며 에, 간장을 보호하고 간내의 포도당의 감소를 억제해주는 효능도 있다고 알려진 에, 참당귀 자연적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아, 특히 여성에게 좋은, 아, 이런 약초로 알려져 있는데요. 혈액순환 개선과 피부 미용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각종 여성들의 부인병에도, 에, 효능이 좋다고 알려진, 에, 자연산 참당귀가, 에, 맑은 계곡 옆에 자라고 있습니다. 아, 여기 정말 계곡이 정말 멋진 계곡이고요. 아, 물이 정말 맑은 계곡물이 힘차게 흘러내리고 있는 곳입니다. 이러한 가파른, 에, 계곡 절벽면에, 에, 참당귀가 자라고 있습니다. 아, 이 당귀 잎 보세요. 당귀 잎이 아주 연한 녹색이 아주 굉장히 아주 투명합니다. 아, 새로 올라온 당귀의 연한 잎이 아주 투명할 정도로 굉장히 연한 녹색입니다. 네, 여기에도 지금 노루삼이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요. 아, 아주 예쁜 꽃이죠. 아, 이 노루삼은 녹두승마라고도 불리는데요. 풍을 몰아내고, 에, 열을 내리며 피를 활성화시켜주고 기침과 통증 그리고 경기를 가라앉히는 효능도 있습니다. 신경통과 기침, 기관지염이나 백일해에 걸렸을 때도, 어, 이 노루삼의 뿌리를 처방하는데요. 어, 해독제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독성이 있기 때문에, 에, 꼭 전문가와 상의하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에, 노루삼이, 에, 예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계곡 위로, 아, 커다란 전나무가 쓰러져 있습니다. 어, 요 아래쪽에 보면, 에, 요런 나물이 자라고 있는데 이것은, 어, 고려 엉겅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고려 엉겅퀴는, 에, 나물로는 곤드레 나물이라고 부릅니다. 이곳 강원도 사람들은 이것을 곤드레 나물이라고 해서, 에, 요거를, 에, 나물로 많이 드시는데 밥에 비벼가지고 같이, 에, 비빔밥으로 드시는 경우가 많죠. 에, 곤드레 나물이라고 불리는 고려 엉겅퀴가, 아, 깊은 계곡에 자라고 있습니다. 네, 이 주변에도 보면은 이렇게, 에, 고려 엉겅퀴, 에, 곤드레 나물이 이렇게 자연적으로 자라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국화과의 식물인데요. 에, 나래 박쥐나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에, 보시면 이렇게 약간, 에, 삼각형 모양이라고 할까요? 잎 가장자리에는 톱니가 불규칙적으로 나 있고요. 잎의 모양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삼각형의 뾰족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어린 수는 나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어, 요 계곡 옆에도, 어, 참당귀가 자라고 있고요. 어, 요 참당귀 옆에, 어, 바위에는 지금 예쁜 잎을 가진, 어, 요런 식물들이 붙어 있습니다. 요 예쁜 잎을 가진, 아, 요 식물은 바위 떡풀이라는 식물인데요. 에, 바위 떡풀이, 아, 바위 옆면에 예쁜 이끼와 함께 아주 곱게 자라고 있습니다. 맑은 계곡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아, 바위에는, 아, 초록색의 이끼가 예쁘게 앉아 있고요. 아, 병꽃나무가 건너편에는, 아, 또 붉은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습니다. 에, 아주 맑은 계곡물이고요. 아주 아름다운 계곡입니다.
아, 세잎승마가 아, 커다랗게 키를 올렸고요. 요 아래쪽에는 참당귀입니다. 참당귀가 여기도, 아, 요 아래쪽에도 있고요. 요 앞에도 지금 참당귀가 자라고 있습니다. 참당귀가 굉장히 많은 산입니다. 아, 요 오른쪽에도 참당귀고요. 아, 참당귀가 이 계곡 주변에 엄청나게 많네요. 이 앞쪽에도 지금, 에, 전부 다 참당귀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당귀 앞에는, 에, 이렇게 아이보리색의 아주 아주 예쁜, 아, 자그마한 꽃을 피웠는데요. 에, 노루삼입니다. 에, 노루삼도 요맘때 이제 꽃을 피웁니다. 이렇게. 에, 저 앞에도 지금 노루삼이 보이는데, 아, 저 앞쪽에도 꽃을 피웠네요. 아, 요 건너편에도 지금 보니까, 아, 당귀가 자라고 있는데요. 아, 이 당귀는 보혈작용과 또 피를 원활하게 돌게 해주는 화혈작용이 아주 뛰어납니다. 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아, 참당귀가 아주 연한 순이 쭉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두통과 관절통 그리고 복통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아, 변비에도 이 참당귀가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에, 이 당귀는, 에, 몸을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속이 차신 분들한테 특별히 더 좋은 약초입니다. 에, 속이 차신 분들한테 아주 좋은 약초입니다. 에, 당귀가 지금, 에, 산자락에, 에, 무리지어 자라고 있습니다. 아, 전나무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한 지름이 일 미터가 훨씬 넘습니다. 아래 밑둥의 지름을 보면 한 거의 이 미터가 될 것 같아요. 예, 굉장히 큰, 예, 우람한, 예, 전나무가 자라고 있고요. 아, 하늘 높이, 아, 아주 엄청, 아, 우람한 전나무입니다. 이 전나무 아래쪽에 보면은, 아, 천남성들이 이렇게 무리를 지어 자라고 있습니다. 독초 천남성이, 예, 전나무 밑둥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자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반대편 쪽으로는, 에, 벌깨덩굴입니다. 에, 벌깨덩굴이 지금 꽃을 한창, 에, 보라색 꽃을, 에, 한창 피우고 있고요. 어, 삭간나물도 보이고 있습니다.